오늘 영상은 진짜 많은 분들이 봐주셨으면 하는 영상이에요. 특히나 요즘에는 한 끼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되게 답답하더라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몸에 있는 효소가 줄어설 수도 있어요. 인스턴트 위주의 식습관에서는 음식을 통한 효소의 섭취가 어렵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부터 체질 개선을 좀 해보려고 요즘 핫한 비움효소로 식후 필수 루틴으로 관리 중이에요. 요즘 에스엔에스에서도 인기가 폭발적이라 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이돌 하니가 촬영장에서도 챙겨 먹는다고 하는 비움효소예요. 일 일 한 포에서 세 포 섭취로 식후에 한 포씩 드시면 되는데요. 백 퍼센트 국내산 현미와 대두, 보리, 수수를 사용한 발효 혼합 곡물로 만들어져서 인절미 맛처럼 고소하니 맛있더라고요. 직접 실험을 통해서 비움효소의 음식물 반응 실험을 해봤어요. 대박이죠. 비움효소는 삼십만 역가 수치로 빵순이 친구들한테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역가가 중요한 이유는 역가가 높아야 효소 활동성이 높다는 의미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효소 선택하실 때는 역가를 꼭 체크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밀가루 음식도 좋아하고 자극적인 음식도 좋아하는 편이라 식후엔 비움효소 한 포 꼭 챙겨 먹어요. 과식하고 챙겨 먹으면 확실히 속이 편해지고 가벼운 기분이 들어요. 거기에 운동까지 병행을 하니까 관리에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물 없이도 그냥 톡톡 털어서 먹기에 너무 맛있으니까 친구들한테도 한 박스씩 선물해줘야겠어요. 왜 이제야 나왔나 싶을 정도로 제가 매일 챙겨 먹는 효소 제품이에요. 저처럼 야식 포기 못한다, 야식은 꼭 먹어야 한다, 탄수화물을 좋아한다, 이런 분들이라면 식후 필수 루틴으로 꼭 추천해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